안녕하세요. 7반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 학교에 못 간 관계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납니다. 여러분들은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 학습지를 잠깐 봐주세요. 네, 전 시간에 나눠줬던 복숭아 나무 곁으로 학습지 여러분들에게 정답이 실려 있는 것으로 해서 선생님이 온라인 클래스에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다 적지 못했던 친구들까지도 학습지 보면서 다 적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7반은 전 시간에 여기까지 설명이 다 되었는지 확실하지가 않네요, 선생님이. 그래도 지난 시간에 이 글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을 것 같아요. 자, 내 생각 정리하기라는 부분 한번 보세요. 그 선입견을 가졌던 대상을 파악했던 경험 또는 편견으로 인해서, 자, 한편으로는 자기가 선입견을 가지고 편견을 가지고 어떤 대상이나 타인을 그렇게 바라보았던 경험이 있는가, 또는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가 그렇게 편견을 받아서 힘들었던 경험이 있는가. 이 두 가지 모두 다 가능해요. 자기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글을 쓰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글쓰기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전 시간에 여기까지 다 확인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자, 시어와 시구의 함축적인 의미는요. 여러분들 한 번만 더 복습하자면, 복숭아 나무는 대상이나 타인 두 가지를 말할 수 있고요. 흰 꽃과 분홍 꽃은 겉으로 슬쩍 보았을 때의 그 피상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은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적으로 편견을 가지고 있거나 선입견을 가진 것을 말하고, 수천의 빛깔은 그 진정한 모습, 대상의 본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저녁은 대상과의 거리감이 사라진 조화로운 어울림의 시간이다. 이해와 화해의 시간이다. 교감과 공감의 시간이다. 라고 말했죠. 그 여러 겹의 마음을 읽는데, 즉 대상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는데 오래 걸렸다, 몹시 어렵다. 여러분들은 7번이 적혀져 있을 텐데 7번은 일단 빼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OX 퀴즈인데요. 혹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서, 너무도 여러 겹의 마음 때문에 화자는 대상에 대한 친밀감 아니고 거리감을 갖죠. 멀리로 멀리로는 대상에 대한 거리감 맞죠. 수천의 빛깔은 대상의 외적인 모습 양면성 아니고요. 본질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눈부셔 눈부셔는 화자가 깨달음을 얻는 과정에서 수천의 빛깔을 발견하는 순간을 강조하는 내적 성숙 의미합니다. 복숭아나무 그늘 밑에 화자가 있다는 건 이전에 느꼈던 거리감 사라지고 친밀감 형성됐다. 교감이 형성됐다. 맞죠?
자, 그 다음 거요. 자, 여러분들 시 간격, 안도현의 간격이라는 시를 한번 배울 거거든요. 자, 이 시는 교과서 본문 잠깐 보겠습니다. 오늘 글쓰기를 위해서는 이거를 좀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선생님이 미리 좀 적어놨어요. 자, 안도현의 간격이라는 시는요, 그 주제가 여기 나타납니다. 산불이 났던 <clears throat> 숲의 나무를 관찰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타인과의 바람직한 관계. 자, 이것을 깨닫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이것도 깨달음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그렇죠? 자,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 하고 비교하는 글쓰기를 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읽을 때도 일단 비교하는 것 좀 더 집중해 볼게요. 자, 숲을 멀리서 바라보고 있을 때 몰랐다. 숲을 멀리서 볼 때는 몰랐다가 20의 마지막에 봅니다. 산불 휩쓸고 지나간 숲에 들어가 보고서야 알았다. 즉, 몰랐다가 알게 되는 이야기다. 아시겠죠? 자, 숲을, 나무와 나무가 모여서 어깨와 어깨를 대고 따다다닥 붙어 있는 줄 알았대. 자, 숲은 무엇을 상징한다? 나무는 무엇을 상징한다? 네, 개인 개인이 모여서 어떤 공동체를 이룰 때 사실 어깨와 어깨를 대고 따다다닥 붙어 있는 줄 알았다. 딱 붙어 있는 줄, 간격이 없는 줄, 붙어 있는 줄, 즉 무엇을 몰랐어? 간격을 몰랐어. 간격이 없는 줄만 알았어. 이렇게 이 사람은 피상적으로 본 거지. 자, 멀리서 봤다라는 거는 피상적인 관찰이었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거는 피상적으로 봤던 거. 복숭아 나무에서도 피상적 관찰 나오죠? 흰 꽃과 분홍꽃만 있는 줄 알았어요. 즉 양면적인 존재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되는 사실이 생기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사람은 간격이 있는 걸 생각 못했대. 여기까지는 몰랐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그렇죠? 이제 드디어 알게 되는데요. 벌어질 대로 최대한 벌어진, 한데 붙으면 도저히 안 되는, 기어이 떨어져 있어야 하는 이 세 가지는 결국에 간격을 수식하는 말이에요. 즉 간격이 필요하다, 간격이 중요하다 라고 말하는 이야기입니다. 나무와 나무 사이 그 간격과 간격이 모여서 간격, 간격은 무엇을 상징할까? 공동체 사이에서 간격이 왜 필요하지? 자, 이 간격은 어떤 배려심 이런 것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조금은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거리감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면 더 가장 아름다울까? 자, 결국에는 우리가 공동체라고 해서 다른 개인에게, 모두에게 너는 이러해야 한다라는 어떤 명제를 가지고 그 사람을 굉장히 힘들게 해요. 그런데 그저 잠깐씩 바라봐 줄 수도 있잖아. 그가 나와 달라도 또는 무언가 잘못해도 그저 바라볼 수 있는 여유? 이걸 간격이라고 해석해 보는 겁니다. 다양한 해석 물론 가능해요. 자, 간격과 간격이 모여서 우울창창 숲을 이룬다. 그럴 때 오히려 공동체가 바람직해지더라. 자, 그걸 언제 알았대? 산불이 휩쓸고 지나간 숲에서 알았대. 산불은 뭐냐? 나무와 숲이 불타버렸어. 왜? 공동체의 시련과 위기가 왔다고 말을 해야 되겠지. 산불이 와서 나무들을 다 휩쓸고 지나간 숲에 들어가 보니 이 사람은 나무들이 최대한 떨어져서 심어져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돼. 즉, 간격을 그때 발견한 거야. 자, 일단 이 복숭아나무 곁으로와 약간 다르게요. 이 사람은 복숭아나무 곁에서는 오래 걸렸다, 시간이 흐른 뒤에 그 저녁에 오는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시간의 어떤 흐름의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한 사람을 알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주제의식도 담겨 있고요. 그런데 안도현의 간격에서는요, 일단 들어가 보고서야 아는 거야. 즉, 공간의 이동을 전제로 하고 인식의 변화가 일어나요. 자, 그래서 이거를 좀 학습지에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 두 번째 보세요. 간격의 화자와 그 복숭아나무 곁으로의 화자가 대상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한 방식의 차이점은 뭐냐? 복숭아나무 곁으로에서는 시간의 흐름에 따른 화자의 인식 변화 드러나죠. 그런데 간격에서는요, 시간의 흐름도 있어요. 시간도 흘러가요. 하지만 공간의 이동에 따른 화자의 인식의 변화를 드러내고 있어요. 숲을 멀리서만 봤을 때는 빽빽하게 그냥 모여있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산불이 휩쓸고 난 숲에 가보니까, 들어가 보니까 공간의 이동이 있으니까 그 뒤에 간격이 모여서 숲을 이뤘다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두 개의 시를 비교했을 때 이런 거를 발견해내기는 사실 우리 같은 아마추어가 쉽진 않지, 그치? 우리는 그렇지만 공통점 그리고 차이점 우리가 나름대로 또 판단해 볼 수는 있어. 자, 이거는 한번 내가 한번 해보는 거야. 간격하고 복숭아 나무 곁으로의 어떤 차이점, 내가 생각한 차이점 있을 수 있겠지.
자, 정답은 없다고 생각하고 써보세요. 이건 정말 시 비교 분석의 연습 시작입니다. 자, 그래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하나 이상씩 들으라고 했어. 그걸 하나 이상씩 들어서 비교 분석하는 글을 써보는 거야. 자, 여러분들 학습지에는 그냥 여러분들 낙서처럼 써주세요. 공통점은 뭐지? 차이점은 뭘까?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뭐 한 가지, 뭐 한 가지 이상씩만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배운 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글을 쓰는데요. 제목을 쓸 때는 이런 식으로 간격에서 숲이라 하였는데 뭐 이렇게 여러분은 작은 따옴표 등장시키면서 써주시고요. 19절을 비교할 수가 있겠죠. 복숭아 나무 곁에서는 뭐라고 하였는데 할 때 인용하는 모든 구절은 작은 따옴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글을 쓸 때 이런 연습을 지금 선생님은 시키고 싶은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좀 정리를 좀 머릿속으로 정리를 좀 했다면 지금 나눠준 그 평가지를 이용을 하셔야 돼요. 자, 문학 도우미들이 나눠준 평가지에다가 작성해서 제출을 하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글 쓰는 시간 충분하게 많이 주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 시간 안에 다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글쓰기 시작입니다. 선생님이 없더라도 최선을 좀 다해 주세요. 선생님이 보이지 않을 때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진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죠. 자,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작성해서 이 시간 종치면 문학 도우미는 번호대로 걷어서 번호 순서대로 걷어서 선생님 책상에다 갖다 놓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